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샬롬, 사랑하는 밴쿠버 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함께 봉독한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전체 줄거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시편 육십사 편은 원수 또는 악인들로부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이 시편 육십사 편에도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썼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내용을 보면 다윗이 원수들 때문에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을 꾀하는 자들이 음모를 꾸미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칼 같고 화살 같은 독한 말로 다윗을 공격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다윗이 원수의 두려움 속에 있다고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근심한다는 것은 마음속에서 자신의 온 삶을 짓누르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근심은 원수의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두려움을 인해서 목숨의 위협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가운데 생명을 보존해달라고, 숨겨달라고, 자신을 감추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본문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은 다윗이 두려워하는 원수들의 악한 모습을 고발하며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칼과 화살이라는 직유법을 사용하여 원수들이 저지르는 언어의 잔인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칼을 가는 것처럼 혀를 연마한다고 합니다. 또 숨어서 준비했다가 화살을 쏘는 것처럼 뒤에서 남모르게 독한 말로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공격합니까? 온전한 자입니다. 즉 공격당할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렇게 하면서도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도리어 그 일을 행하는 자들끼리 서로 격려하며 악을 행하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악한 일을 할 때 혼자 할 때보다 집단적으로 할 때 더욱 대담해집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도리어 악을 행하는 것을 합리화합니다. 악이 합리화가 되면 무슨 짓, 짓이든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들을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은 이러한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에게 언어의 화살을 날리던 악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화살을 쏘십니다. 그들이 다윗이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자기 공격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악인들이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자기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도 보지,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볼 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고 그 행하신 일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근심 가운데 있던 의인은 근심이 즐거움으로 바뀌게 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아멘.
악인들은 숨어서 공격을 당할 이유가 없는 사람을 향해 갑자기 활을 쏘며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숨어 있기에 아무도 그것을 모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그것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수도 없고 숨길 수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갑자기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을 뜻합니다. 악인들도 갑자기 공격했지만 하나님도 갑자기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언제든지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분명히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실 때를 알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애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맞춰 행하십니다. 그러기에 그 일이 갑작스럽게 행해질 수도 천천히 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먼저 깨닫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고 인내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지금 원수들이 죽이려고 하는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고난과 고통을 호소했지만 마지막에는 찬양으로 끝을 맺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바라본 하나님은 자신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경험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도처에 장애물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는 현실 때문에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극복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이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 우리의 근심은 즐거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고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코람데오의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오늘 본문에서 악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보리요 라고 말입니다. 바로 자신들이 행하는 것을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악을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것은 자신들이 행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창조자 되시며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존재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에 충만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곳에 계십니다. 모든 곳에 계시면서 모든 세상을 살피십니다. 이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라틴어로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코람은 앞에라는 뜻이고 데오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죄를 행하는 자리 가운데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사람을 의식하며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를 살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들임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 코람데오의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우리의 근심을 즐거움으로 바꿔주실 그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피난처 되어 주시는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며 우리의 삶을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인해 근심보다 기쁨으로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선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때를 온전히 인내하며 기다리는 삶 살게 해달라고. 둘째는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셋째는 우리 영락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늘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 은혜 충만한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가 필요한 우리의 부모, 형제, 이웃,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